맞아요?
확실히 방망이로도 많아.
금강놈이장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청군추인가?
나쁜 사람이요? 어디 있나요?
아보자. 저격아야가 하나 있나? 웬일로 이번 판 리오가 많네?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오세요. 항구 시작 한 명은 누구지? 망치면 천군추지 저건. 가보자. 제발 위치 좋게 좀 떠주세요. 내가 나머지 아야 하나보단 일찍 가야 되는데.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오세요.
네.
물 다 마셨네. 뭐야 이거 니키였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학교요?
네.
학교 느낌이 많죠.
둘 다 니키네. 보통 양궁장 시작을 하는데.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나 저격아야 하나 있길래 저격아야가 온 줄 알았는데.
경찰은 골목길을 걸을 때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답니다. 먹을 게 있을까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잠시만요.
잠시만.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아, 털린 곳으로 왔다.
가자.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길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말이에요.
어? 씨, 왜 안 만들어졌어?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슈트 좀 가는 것 같은데.
응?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레녹스인 것 같은데.
레녹스요?
예.
레녹스는 거
레녹스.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달걀 하나만 더 먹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평소에 누가 먼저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내 이게 안 나와가지고.
열어볼까요?
망치 하나만 주세요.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뭐가 들었을까요?
아, 뭐야. 망치 하나 없냐? 하나만 다오.
먹을 게 있을까요?
그래.
싫어요.
아시까!
올라간다. 나도한테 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호 잡아볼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 아니요?
알았어.
싫어요.
안 잡는다며. 안 잡는다며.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사람들 같은데요?
자, 이 사람들,
안 잡는다며.
출동해야겠어요.
안 잡았잖아.
친구야. 저기요.
왜요? 안 잡았잖아요.
말이 되냐고 이게.
안 잡았어, 난.
돌아버리겠네.
멈춰. 나이스.
이씨.
조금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깡깡.
옷감 2개만 주세요.
열어볼까요?
제가 해야지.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하나만 더 주세요. 거의 있을 겁니다. 그치? 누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템이 이상한데 다들?
어딘데요?
멀쩡한 방이 있을 텐데.
호텔인데?
몰아놓으면 숨어있을 수 있는 곳이.
셋 다 이상한데 템이?
얼마나
뚜벅이는 나타폰이라서.
나쁜 사람은 처단해야만 해요.
<laughs> 오토바이 운전 멋있네.
미안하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을 거 없다.
<laughs>
정말 꺼림칙하지만
레그라스 하면 이렇게 해줘야지.
조준, 침묵, 발사.
그럼
양궁사 다치는데 큰일 났다.
모자 필요한 거 아니에요?
저 신발이요.
뭐가 들었을까요?
빨리 앞에만 털고 와야겠다.
채템을 좀 먹어야겠는데? 근데 이거 내가 왜 살릴 것 같은데? 저기 올라오거든? 레녹스랑 리키?
학교 갔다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왕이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정의는
정의는 해야만 해요.
동작 그만.
빵야 빵야 뜨거워질 거야.
동작 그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정말 꺼림칙하지만
모자 못 먹었지만 오토바이 헬멧
모자 학교에서 먹으면 되니까.
뭔가 굉장한 물건이 들어있을 것 같지 않나요?
맞아요.
가자.
저 거기에 시트러스 케이크 있어요 혹시?
있었던가?
그 시트러스 케이크가 아니라
조준, 침묵, 발사.
아드가 뭔가 다 빼먹었거든요?
미스릴.
재고관관 나왔어.
오케이. Thank you. 저 그 뭐냐
미스릴 뭐 미갑 같은 거 하나 끼면 이쁠 것 같은데?
너 레몬만 하나 먹을래.
그러군요.
먹을 게 있을까요?
레몬 하나 먹을래. 오케이.
다른 팀 왔어.
큰일 났다. 나 채템이 없는데?
우리가 템 더 좋아. 쫄 필요 없어요.
네. 저 이것만 만들면 갑시다.
네.
만들었다. 갔어요. 가시죠.
이거거든? 방금 아까 보였던 매그?
조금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질주를 보여주지. 뭐야 얘.
뭐야,
앞으로 왔어.
모두 멈추세요!
바로?
그런 것 같은데? 아.
안 되나? 여기다! 여기다!
아.
제일 센 게 엠마였어. 엠마 잡아놨으면 됐어.
이럴 거면 넘어지기 쉬우니 조심해야 한다니까요.
여기도 한 명.
여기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스릴.
Good.
멀쩡한 방이 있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곳.
일로 탄 거예요. 아까 여기 있던 매그가.
찾아볼까요? 아니면, 어.
명복을 빌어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기까지 간다.
오케이. 쫓아가요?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뭐 딱히 갈 데 없으니까 <laughs> 갑시다.
아니면 여기 가든가.
저기 가서 저 먹을게.
여기, 핑 떴어요.
정말 꺼림칙하지만
응.
뭐가 들었을까요?
핑, 먹었네.
채템 뭐 없나?
채템이 없고, 다, 계란 있다.
계란이나 약초 있으면 좋거든요?
이거 들고 가세요.
오, 좋아.
숲에 하나 있긴 했는데, 어? 방금 화살 쐈는데, 애들이? 리오다.
라고
날아올려나 본데?
좀 아플 거예요.
뭐라고 해요?
먹을 게 있을까요?
응.
빵이야.
화끈하게 될 거야.
쟤네 막혔네.
라고
어? <laughs> 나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는 아무것도
라고
좋아요.
하지 않았다. 빠질게요.
나도 8킬인데?
우리 매그는 애들을 때릴 힘이 안 나네요.
사망했습니다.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매그 애들 못 잡고 있는데 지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운석도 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을 거 많탕. 좋탕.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살렸다, 엠마.
엠마 템 안 빼왔죠.
응.
뭐야 얘.
뭐 사러 가봅시다, 그러면.
아,
아, 이미 빼서 호텔로 갔을라나?
것 같은데요?
그러면 뭐. 다음 내기 또 보죠.
열어볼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기 있네.
빵야 빵야. 피할 틈은 주지 않.
있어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아, 베그러스가.
누가 포코가 있었어? 어.
가져가. 아, 미안, 미안, 미안.
<laughs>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정말 꺼림칙하지만
가져가려고. 가져가라고.
새구슬 하나 먹었다네.
조준, 심호, 발사!
가져가라고. <laughs>
청갑옷 하나 먹고 싶다. 청갑옷. 발자국 소리 나는데?
저만 믿으세요.
난 공간이 없어서 못 가져간다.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laughs> 아니, 이 사람들. <laughs> 저 미슬이 두 개 있거든요? 미갑 뽑고 싶다, 미갑.
아시다. 아, 머리 언제 바꾸지?
근데 미갑이 다 막혔어. 슬프다.
그러면은 큐버 가셔도 되지 않아요?
먹을 게 있을까요?
슬프다.
될 거예요.
큐버 가셔도 되지 않아요?
키버?
아, 큐버. 응.
누가 키버 가요?
아니요. 가도 되지 않냐고.
아니, 저는 별로.
저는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인터벤션이 그거라서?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그러면 뭐 하나 만들죠. 근데 우리 어디가?
열어볼까요?
아니, 저 동물 잡으러 간 거.
서로 다 흩어지길래.
위클라인 나오거든요? 카메라를 여기다 하나 깔아놔야겠네.
내가 마운 카메라가 하나밖에 없다.
제가 하나만 깔아놓을게요.
응.
정말 꺼림칙하지만
데루리안 타임피스 갈래요? 나 좀 많이 남는데. 미스를.
아니요, 전
열어볼까요?
데루리안 타임피스가 쿨감에 방어력 올라가는 팔이거든?
나중 일단은 일단 위클 나오면 아, 번 여기도 하나 세워놓고 그랬나?
하나 만들자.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미술 두 개나 있는데.
불태울 준비는
새 금지 구역이
끝까지 지을 거예요.
어디? 빵야빵야?
미슬 또 나왔네.
많구만.
저 필요한
데루리안 타임피스 내가 한번 뽑아볼까? 이거 하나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네, 잠깐만요. 모자 바꿔야겠다. 재고강화에서.
설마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천가무시 먹고 싶어요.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
대나무가 안 보이네. 대나무가 안 보여.
찾아보자 한번.
오토바이 타보고 싶다. <laughs>
<laughs> 여기 내 대나무.
오토바이 안 탔잖아! 안 탔잖아!
박쥐한테 가죽도 있다.
먹을 게 있을까요?
안 탔는데 그래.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진짜로 오토바이를
유디슈트.
좋은 거주세요.
타겠다. <laughs>
좀 아플 거예요.
운석.
저기 또 나온다고?
아싸. 이러면 나 그거 가야지. 어디니 돌멩이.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이오디 부츠. 이오디 부츠란다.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쿤달라. 쿤달라 가면은 체력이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델루리안 타임피스 가도 되겠는데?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올?
아, 근데 천구 낄 거면 델루리안 타임피스 포기해야 돼.
천사의 거리?
먹을
버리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게
피 있는데 이거
세 팀 남았어.
발사!
피 좀 어디다 쓰고 싶은데?
피? 제가 갈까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면
뭐 갈 거 있나요?
할 수 있나? 아, 못 가요, 못 가요.
응? 뭐라고?
저 한번 그거 병감 한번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못 갈 것 같아요. 여기서 어?
깃털 먹으면 각이 좀 있긴 해.
어? 어? 깃털 있어요. 이슬이
머리띠를 먹어야 돼.
힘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썰매가 좋은 편이라면
묘지는 다 쳤고 저기 번화가로 가야 돼.
이거 잡고 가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번화가 싸운다.
응? 그러네. 싸움이 터졌는데? 3렙 곰. 아, 3렙 곰이래.
가야 될 것 같아.
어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끝났다.
끝났다.
아, 이거 왜 까요?
그냥 천천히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병감문 못 갈 것 같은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성법이 나오면 나한텐 좋은데.
뭐예요? 에메랄드 잡을래?
왠지 택배 받는 기분이에요.
껴요? 아, 미키구나. 좀 그렇다.
번화가 갈까?
일단 근데 막금구가 연못이거든요?
앞에만 좀 털고 싶은데 여기 핑 있어가지고 하필.
앞에 핑 튀어요.
저 카메라 하나밖에 없진 아니구나.
먹을 게 있을까요?
나도 카메라 하나라서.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아, 안 뜬다, 안 뜬다.
조준, 침묵, 발사.
떴다! 저 피 주세요.
내려와 있다.
내려가라고? 아, 오케이.
어차피 저기 막혀요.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야, 합쳐야 돼. 아디야, 일로와.
CC 한 번 더 키시고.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여기 박스 없나?
켰어요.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박스 없었죠, 오면서.
출동해야겠어요.
저 이거 있어가지고.
채템은 한 번 먹을 만큼 있으면 충분하지 뭐. 한 팀밖에 안 남아서. 노란 박스나 보자.
네.
텔 타고 올 것 같진 않은데요?
그럼 병원으로 갈까요?
열어볼까요?
위클 아직 많이 남아서 이거 먹고 가야지 뭐.
두 개씩인데? 하나씩 가져가요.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laughs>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설마 연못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가 나올까요?
진짜 1위 하는 거 아니야?
왠지 택배 받는
불꽃 드레스.
뭐라고?
기분이네요.
약 낄까? 불꽃 드레스.
껴요. 안에 노란 박스 먹고 싶긴 한데 여기가 막금구긴 하거든요?
먹고 아야 아직 아직도 안 오잖아.
근데 미리 자리 잡아야지.
자, 조금만
우리 조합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조합이거든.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과연 이 매그 차이를 우리가 띄울 수 있어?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허허허.
연못이군요.
여기 걸친 것 같은데 지금?
같은 데 사는 건가요?
노란 상자 먹고 오실래요, 그러면? 뭐 드시고 오세요.
가보자. 아, 근데 공장에도 금고가 있긴 했구나. 공장 탔을 수도 있겠다 이러면.
혹시 모르니 치료할 수 있는 약품을 찾아볼까요?
핑 안 찍히는데?
왜 안 오지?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어, 여기 있네.
오, 야, 먹고 오길 잘했다.
두근거리네요.
여기 있어요. 뭐예요?
이거 먹어요?
응? 오.
둘 다 아무나 껴도 상관없겠네.
설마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그러면은 우여가 낄 거 그랬나?
아니야.
공방에 사람 있었어.
오히려 앞에서 강인함 좀 받쳐줘야지, 매그가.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잠시만요.
미클은 끝나겠네요?
출동해야겠어요.
어, 옵니다.
온다.
와, 쟤네도 만만치 않아요.
둘 다 다 맞췄어.
잠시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차피 막금구라서.
여기서 뭐 만들었는데?
그러게.
아, 프리즌볼.
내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잠시만요. 널 태울 준비는 끝났어.
오우씨, 아프다, 야.
어, 우여, 우여.
잘 탈 것 같아.
응. 애들이 들어올 때.
자, 조금만 기다려. 널 위해 준비했어.
싸울 거예요? 우여 피 채우고 싸우자.
천천히 해요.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아, 이거.
두 개 빠졌다.
들어갈까요?
공 두 개 빠지긴 했거든?
근처에서 불이 나면 이곳으로 먼저 달려오면 되겠어요. 준비는 끝났어. 내 주술을 소개할게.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어이.
좀 많이 깎긴 했어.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
아, 이거 오거든요? 오토바이도 빠졌어요, 일단.
일단 M만 눕혔어.
하는 걸까요?
엠마 살릴 것 같거든요? 살린다, 살린다.
하나 더 눕혔어.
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요.
이거 나왔어요?
가만히 서 있는데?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불꽃 샤워.
좋아요.
야.